안녕하세요. 고산식물티비입니다. 오늘도 어, 여름 야생 꽃송이버섯 보려고 입산을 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인연이 기다릴지 궁금합니다. 아까 또 이렇게 예, 입산 사이에 이게 저 두 분, 저 채널 구독자분 두 분을 우연히 만나가지고 같은 또 산 같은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야, 저 구독자분도 작년에 여기서 좀 재미를 보셨답니다. 야, 야, 어떻게 또 이런 인연이 또 이렇게, 야, 이게 사람은 죄 짓고 살면 안 됩니다. 작년에 삼도 두어 뿌리 또 보셨다고 하시네요. 예, 꽃송이 버섯입니다. 아주 실합니다. 하, 깨끗합니다. 아, 탄탄하고. 야, 꽃송이 버섯입니다. 어휴, 아유, 훌륭합니다. 훌륭해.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아, 아, 좋습니다. 아까 구독자분 두 분을 만나면서 아, 인사 멘트도 오늘 아, 너무 짧고 어떻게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납니다. 그분들은 지금 저쪽 아, 옆으로 이렇게 가셔가지고 이렇게 돌아서 오신다고 그러는데, 예, 또 같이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가면은 예, 또 그분들 채취하는 게 방해될까봐 저는 그냥 계곡 건너서 왔습니다. 아유, 빡세네요. 아, 꽃송이 버섯입니다. 꽃송이 버섯. 어휴, 야, 좋네요. 한 삼십 나오겠네요. 아, 좋습니다. 굿입니다. 굿.
아, 꽃송이버섯입니다. 아, 한 삼십 되겠네요. 아유, 튼실하니 아주 깨끗합니다. 탱탱하고요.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좋습니다. 아, 아무튼 꽃송이 볼 때마다 날마다 새롭습니다. 아, 굿입니다. 예, 꽃송이 버섯입니다. 꽃송이 버섯. 아, 아, 때깔 좋습니다. 아, 굿입니다. 굿. 아, 갑자기 또, 갑자기 영상이 끊어져서, 아, 이게 터치폰이라서 그냥 조금만 해도 그냥 예, 영상이 꺼지네요. 아, 아까 구독자 두 분도, 어, 저 있는 대로 지금 근처에 오셨습니다. 아, 같이 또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꽃송이 버섯입니다. 꽃송이 버섯. 아까 구독자분들하고 저 날망에서 또 헤어졌습니다. 어, 서로 흩어져서 지금 산행을 하기 때문에 또 다시 좀 이따가 또, 예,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작년에 오셔서 많이 채취를 하셨다고 합니다. 아, 이것도 이제 비밀이 아닌 곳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을 제가 여기서 뵀습니다. 아, 좋습니다. 굿입니다. 아유, 이게 잘 나갔네요, 누가. 하, 며칠 전에 잘 나갔습니다. 잘 나간 자리에서 옆에, 예, 나왔습니다. 아유, 땀이 비 오듯 쏟아집니다. 아, 이제 뭐 며칠 동안에 그 산행에 여독이 쌓이고, 그래서 어제는 진짜 빡세게 다녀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오늘은 아, 많이 피곤합니다. 아, 천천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꽃송이 버섯입니다. 아, 이거 잘라간 자리, 잘라간 자리에서 나왔네요. 아, 아무튼 성장력 대단합니다. 꽃송이 버섯. 아, 예, 짧게 짧게, 예, 영상에 담겠습니다. 예, 덕다리 버섯입니다. 덕다리 버섯. 어, 참나무에 많이 붙어서, 어, 자생을 하는 버섯인데요. 이렇게 연할 때 이게 누르면은 이렇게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 식감이, 아, 식감이라고 뭐라고 손끝으로 전해지는 이 느낌이 좋습니다.
이렇게 연할 때는 이걸 잘라서 어, 버섯 요리로 드실 수 있고요. 이제 이게 이제 조금 지나면 얘가 딱딱해집니다. 딱딱해지면 이거를 음, 다 잘라 가지고 말려서 건조해서 어, 물 끓여 드시면 좋습니다. 약용 버섯이면서 아, 식용 버섯인 덕다리 버섯입니다. 자, 밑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밑면은 이렇게 돼 있고, 아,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할까요? 베이지색, 황토색, 옅은 노랑 이렇게 섞여 있는 느낌입니다. 야, 삼이 나올 분위기인데, 야, 보이지가 않습니다. 요새 지금 산, 산, 삼딸이 빨갛게 익어가지고 뭐 큰 놈들 보면은 금방 눈에 띕니다. 예, 숲이 많이 우거졌습니다. 아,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아까 아침에 저를 갖다가 보더니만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냐고 아, 물어보길래 아, 순간적으로 당황했습니다. 아, 제가 그렇게 얼굴이 많이 팔렸나 싶기도 하고, 아유, 야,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예, 또 겸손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제가 항상 아, 힘을 내고 이렇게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오늘도 더 좋은 영상을 예, 담기 위해서 열심히 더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힐링하시고 대리만족하시길 바랍니다. 이야, 꽃송이버섯입니다. 제가 저 위에서 봤을 때는 이게 나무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고 여기에 노란 게 보이길래 설마 꽃송이가 하면서 왔는데, 야, 꽃송이입니다. 꽃송이. 꽃송이가 그러면 왜 여기 있냐? 이 밑에 아마 그 옛날 나무가 쓰러져서 묻혔을 겁니다. 묻혀가지고 예, 썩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거기서 이렇게 지금 포자가 형성해서 나오는 겁니다. 이 보기에는 지금 동산처럼 보이지만 이 밑에 분명히 어, 낙엽송이 묻혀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렇게 꽃송이가 이렇게 나올 리가 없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예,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자연산 야생 꽃송이버섯입니다. 아, 때깔 좋습니다. 어제 대물들에 비해는, 비해서는 세 발의 피지만, 아유, 딱 이 사이즈가 아주 A급 사이즈입니다. 아, 적당히 이렇게 피었고요. 대물들은 대개 보면은, 아, 거의 전부 다 이렇게 잎들이 다 핀 상태에서 발견이 됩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것들도 있지만, 아, 대부분이 이제 이렇게 잎들이 완전히 펴지 않은 상태, 이 정도 선이, 아, 최고의 A급 꽃송이 버섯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좋죠. 아, 이게 숲에서 이런 걸 보면은, 예, 보물을, 아, 얻은 듯한 그런 기분입니다. 아, 뭐 날파리 깔따구 모기들 막 따라다닙니다. 아이고. 예, 삼은 안 보입니다. 아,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노랗게 꽃송이 같습니다. 꽃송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꽃송이 같습니다. 맞죠? 여기 꽃송이. 어우. 아, 맞습니다. 꽃송이 같습니다. 아유, 아우, 이걸 또 어떻게 통과를. 이거 맞죠? 꽃송이 버섯. 예, 꽃송이 버섯입니다. 아까 봤던 거. 아이고, 야, 때깔 진짜 좋네요. 아, 이놈은 뭐 깨끗하게 이게, 이게, 이게 주변에 이런 뭐, 예, 덤불, 가지, 나뭇가지, 이런 뭐랄까 낙엽들이 많이 없으면은 진짜 깨끗하게 성장합니다. 그리고 또 크게 대물로 성장하고요. 아, 이놈은 진짜 모양, 크기, 때깔 너무 좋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아, 제가 빈말이 아니라, 아, 너무 좋습니다. 어떤 놈은 막 이게 흙을 완전히 뒤집어 쓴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세척하기도 힘듭니다. 세척하기도 힘들고. 그런데 이놈은 진짜 완전히 A급, 오리지널 A급입니다. 아, 좋습니다.
예, 쓰러진 나무, 아, 밑둥, 밑둥 부분에서 이렇게 꽃송이가 나왔습니다. 이게 나무 쓰러진 데 보면은 이렇게 잘 봐야 됩니다. 아, 이렇게 보십시오. 아, 아까는 엄청 깨끗했는데 이놈은 아, 시커멓지 않습니까? 밑에가 이렇게 이런 거는 세척하기도 힘듭니다. 이런 거는 어, 씻혀가지고 다 뭐 흙이 안 떨어지니까 바짝 말리면 또 떨어집니다, 흙이. 아, 그렇게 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야, 여기 있네요. 아유, 참, 옆에 있는 거를. 음. 야, 좋습니다. 음. 야, 이놈은 또, 아, 우윳빛입니다, 우윳빛. 아, 아니, 완전히 흰색에 가까운 우유 색깔. 야, 한테 뽀얗네요, 한마디로. 우리 사람들도 얼굴 흰 사람을 우윳빛 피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 진짜 꽃송이가 뽀얗습니다. 아주. 아, 굿입니다요. 예, 꽃송이 버섯입니다. 아이고, 야, 멀리서 봐도 그냥 노랗습니다. 아주. 이놈은 아주 그냥, 아, 옅은 노란이 아니라 짙은 노란색. 야, 좋습니다. 근데 꽃송이 버섯 예, 색깔, 때깔이, 아, 노란색, 그다음에 옅은 노란, 베이지색, 그다음에 우유 색깔. 예, 되게 그, 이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와, 뭐 탄탄하니 아주 그냥 단단하지, 아주 A급입니다. 아, 예, 꽃송이버섯 나는 자리, 이 산행지 모습입니다. 아, 이런 데서 꽃송이버섯이 납니다. 아, 밑에는 계곡이 있고요. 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을 어, 초반에 꽃송이 산행을 할 때 꽃송이 나는 자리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런 아, 침엽수림, 음, 해발 육백 이상, 육백에서 구백 그 사이에 계곡이 있고, 그리고 나무 수령은 최소한 삼십 년 된 것들, 나무가 굵은 것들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점, 그리고 통풍이 잘 되고 선선한 곳, 아, 그러면은, 어, 발품 팔면은 무조건 보게 돼 있습니다.
야, 옆에 이게 새끼가 있었네요. 이 앞에 지금 채취를 했는데, 아, 여기 있는지도 모르고. 야, 이 풀에 조금 가려 있어 가지고 이거는 완전 유치원생, 예, 꽃송이 버섯이니까, 아, 십 일 후에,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망태버섯입니다. 망태버섯. 또 망태 그물버섯이라고도 불리고요. 야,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있네요. 아, 완전히 무슨 열리기 마냥, 나무 열리기 있지 않습니까? 아, 열리기 마냥 딱 이게 두 개가 딱 붙어서 있네요. 야, 멀리서 보면 이게 망태버섯이 노랗기 때문에, 예, 꽃송이 버섯으로, 어, 예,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까도 저도 이게 꽃송이 버섯인 줄 알았습니다. 예, 망태버섯입니다. 예, 계곡에서, 어, 작은 계곡에서 쉬었다 가고 있습니다. 아, 쉼도 하고 이렇게 행동식도 먹고 그래야지, 어, 지치지 않습니다. 예, 너무 빡세게 산행하면, 어, 나중에, 예, 무리가 옵니다. 이렇게 중간에 쉬엄쉬엄 이렇게 쉬어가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물이 깨끗하고 아주 그냥 시원하게 너무 좋습니다. 아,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다가 힘들어가지고 딱, 예, 서가지고 옆에 보니까 있네요. 힘이 안 들고 그냥 올라가서 못, 못, 못 보고 지나갈 뻔했습니다. 아, 이 년이 되려니까, 예, 좋습니다. 이 앞에 보이죠? 노란 거 꽃송이 버섯입니다. 아유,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힘들었네요. 아유, 그래도 이게 꽃송이 버섯을 보면 힘이 납니다. 아유, 야, 언제 봐도 참 귀엽고, 아, 이쁜 꽃송이 버섯. 버섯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꽃송이 버섯이. 이렇게 손은, 아, 시커멓고 그러지만 뭐 계곡에서 뭐 씻고 다시 또 와도 이렇게 시커매집니다. 아, 좋습니다. 음, 이 망태버섯 있고요.
예, 하산했습니다. 예, 주차한 데까지는 한 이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 아이고, 오늘은, 아, 여기서 산행을 마칠까 합니다. 예, 어느 정도 손맛도 벗고, 예, 또 그간의 피로가 쌓여서, 어, 어, 체력적인 부담도 있, 있고 그렇습니다. 예, 다른 곳을 둘러보려고, 어, 집을 나섰는데, 예, 그렇게 무리하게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오늘은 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시원스럽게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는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예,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